부담이 몸에 고스란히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러면은 내가 힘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래야 편안하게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욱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레슨할 내용은 골프에서 힘을 뺀다는 의미를 좀 정확하게 알고 치셨으면 좋겠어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골프에서는 힘을 뺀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힘을 빼고 치는데 어떻게 세게 쳐요? 정말 너무 맞는 말이에요. 힘을 빼고 치는데 어떻게 세게 치겠어요? 세게 못 쳐요. 힘을 이렇게 다 뺀 상태에서 이렇게 <laughs> 어떻게 세게 쳐요? 힘을 딱 단단히 주고 쳐야 세게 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힘을 빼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경직되지 말라는 거죠. 정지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골프 스윙을 할 때는 움직이고 있잖아요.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한순간이라도 잠깐 멈춰버리면 부담이 몸에 고스란히 전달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힘이 들어간다고 표현도 할 수 있겠지만 몸에 무리가 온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표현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몸에 힘을 빼는 게 아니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좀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게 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힘을 빼고 있으면 그립이 헐렁해져서 채가 막 흔들린다든지 뭐 백스윙을 하면서 손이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힘을 너무 많이 빼려고 하다 보면. 이러면은 굉장히 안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올 수 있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어요. 힘을 너무 빼려고 하다 보면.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자, 채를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만큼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따로 내가 힘을 주지 않아도 이만큼 올라갈 수 있어. 우리는 백스윙을 이만큼 하잖아요. 이만큼 했으면 아무 힘을 주지 않아도 이만큼 움직일 수 있어요. 이 방향으로 힘을 강하게 주면은 거리가 멀리 나가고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겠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오다가 잡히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서 탁 잡는 거예요. 잡았다가 그 다음 여기 올라가야 되니까 다시 또 재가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멈추는데 힘이 팍 들어갔다가 다시 올리는데 또 힘이 팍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거리는 많이 안 나가고 방향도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러면서 힘을 빼라, 힘을 빼라 이런 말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힘을 뺀다는 거는 내가 스윙을 해야 될 방향, 피니시까지 우리는 가야 되잖아요. 피니시까지 힘을 줘서 내가 보내야 될 곳까지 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힘이 빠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리가 없는 거죠. 스윙에 무리를 안 하고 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레슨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엎어져서 내려오고 있어. 앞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나는 인아웃으로 치고 싶어요. 근데 다운스윙은 엎어져서 내려오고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엎어져서 내려오려면 공을 치려면 당겨야 되죠. 당겨서 공을 맞추고, 아, 인아웃으로 해야 되는데 하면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죠. 이런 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이러면은 내가 힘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채는 내가 출발해서 끝나는 방향으로 그대로 지나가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힘이 안 들어가려면, 엎어치는 사람이 힘을 안 들어가려면 이렇게 들어와서 그냥 이렇게 스윙을 해야 됩니다. 가던 방향으로 그냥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 편안하게 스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슬라이스가 난다든지 왼쪽으로 훅이 완전히 풀 볼이 생긴다든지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레슨을 받는 건데, 백스윙을 했으면 자, 공 쪽으로 이렇게 다가올 거예요. 이 상태로 다가왔으면 얘가 가던 길대로 그냥 지나가려고 해야 돼요. 자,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백스윙을 했으면 너무 뒤쪽으로 내려오는 사람이 너무 뒤쪽으로 내려오면 뒷땅이 많이 맞겠죠. 뒷땅이 나든지 공을 맞추더라도 훅이 많이 날 텐데, 자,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몸은 이걸 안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스윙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지나가서 이쪽으로 당겨질 거란 말이죠, 분명히. 그러면은 또 한 번의 이 꺾임으로 인해서 중간에 몸에 무리가 확 오는 거예요. 힘이 들어간다는 거는 이런 의미인 거지, 내가 세게 치는데 힘을 안 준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채를 보내야 되는 방향, 공을 보내야 되는 방향으로 힘을 쭉 써서 공을 강하게 쳐야 됩니다. 이제는 힘을 완전히 다 빼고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스윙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쳐야 될 방향으로 힘을 쓰자, 중간에 멈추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